안녕하십니까. 네, 이 나무는 덩굴식물인데요. 노박덩굴이라고 합니다. 노박덩굴과 식물입니다. 같은 노박덩굴과 나무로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화살나무가 있고요. 또 회잎나무, 참빗살나무, 미역줄나무, 사철나무 등이 있습니다. 모두 새순을 나물로 이용할 수 있고요. 또 약재로 쓸 수 있는 유용한 나무들입니다. 네, 새순을 꺾어봤는데요. 이 부드러운 순을 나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데쳐서 무침이나 볶음 등으로 먹고요. 또 데쳐서 말렸다가 묵나물로 이용합니다. 네, 이 노박덩굴은 뿌리부터 줄기, 잎과 열매를 모두 약재로 이용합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을 줄기와 가지 말린 것을 남사등이라 하고요. 뿌리 말린 것을 남사등근이라고 합니다. 열매와 잎도 약효가 좋습니다. 약재로서 맛은 조금 맵고 따뜻합니다. 네, 이 약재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요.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냉증 같은 혈관성 질환을 예방치료하며 몸의 활력이 증진됩니다. 줄기나 뿌리, 열매 등 약재가 모두 양기를 북돋는 효능이 있어서 발기부전, 음위증에 효과가 있고요. 여성에게도 좋은 약재입니다. 네, 또한 풍습을 제거하기 때문에 팔다리가 굳어지고 마비되는 증상, 퇴행성 관절염, 류머티스 관절염, 뼈와 근육이 쑤시는 동통, 허리다리의 통증, 생리통, 머리가 아프고 어지러운 증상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 노박덩굴은 각종 염증을 삭이는 효과가 뛰어나고요. 불면증, 신경쇠약 등의 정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고 또 몸속의 독소를 배출시키는 해독작용이 있습니다. 네, 봄철에 이 부드러운 새순 나물로 이용하면 좋고요. 잎을 차로 달여 마셔도 좋습니다. 이 노박덩굴 줄기, 뿌리 말린 약재는 하루에 이십 내지 삼십 그램을 달여 복용합니다. 열매는 말려서 볶아가지고 분말로 만들어서 하루에 영 점 오 그램씩 복용합니다. 오늘 노박덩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